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사야서 1장 보겠습니다. 1장 10절에서 18절까지, 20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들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냐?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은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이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이제 이사야서가 시작되는군요. 네, 본서의 배경은 웃시야부터 므낫세 왕까지이고요. 전반부에는 이스라엘과 열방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예고되고요. 후반에는 메시아 도래로 이스라엘 회복되리라는 말씀이 이제 나옵니다. 이사야는 회개함이 용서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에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에 대한 심판을 또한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씀으로 한번 우리가 들어가 봅시다. 일단 우리 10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10절에서 13절까지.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기 전에 몇 가지 질문을 조금 스스로 던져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말씀을 읽겠죠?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었는데 보통 이런 거죠. 하나님은 누구에게 말씀하고 계신가? 왜 그 말씀을 하고 계신가? 주님을 찾는다고 해도 듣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리고 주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네, 여기까지만 이런 질문들을 해가면서 우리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주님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단지 어떤 보여지는 모습, 보여지기 위해 드리는 예물, 절기, 기도, 이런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당연한 얘기 같은데요. 하나님은 겉모습의 경건만 가지고 어떤 형식적인 예배보다는 악을 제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이 진정성 있는 그런 예배의 모습을 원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오늘 말씀에도 보면 13절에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 그러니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뭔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절사게 절기를 지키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정말 기뻐하지 않으세요. 왜 기뻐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는 거 좋은 거잖아요. 아름다운 건데. 근데 하나님은 지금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말씀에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우리 예전에도 우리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성경책 들고 교회에 그냥 왔다 갔다, 책만 들고 왔다 갔다. 네, 마음이 없는, 진정성이 없는 그 어떤 형식적인 거에만 치우쳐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는 내 마당이라는 것은 여호와의 성전, 여호와를 소홀히, 그러니까 하나님을 중하게 여기지 않고 소홀히 여기고 악한 삶을 살면서, 이게 중요해요. 악한 삶을 살면서 형식적으로 예배만 참석하는 이 태도, 그 태도를 가리켜서 이 마당만 밟고 갔다. 그러니까 어떤 소극적으로 아무리 예배 그냥 이렇게 대충 드려야지, 이게 아니고요. 예배 드려 오긴 왔는데 그건 형식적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은 어떤 악한 행동, 악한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면서 형식적으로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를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거죠.
자, 그리고 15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이 주님의 백성들이 나아오기를 원하신다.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백성들이 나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15절에 우리 15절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그러니까 죄를 씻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하기만 하는 자들의 이야기는, 기도는 듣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구하는데 거룩함이 없어요. 막 이중적인 그런 모습만 있는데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역겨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하나님도 방법을 또 알려주십니다. 16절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이제 여기서는 중단, 그만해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씻고 정결하게 하며 악행을 다 하지 않도록, 악행을 정리하도록 하는 거죠. 네, 어찌 보면 좋은 행동, 우리가 좋은 행동을 하기 전에 나쁜 습관을 먼저 정리하는 게 중요하죠. 네, 나쁜 습관, 나쁜 이런 악행들을 제거하라. 그리고 이제 16절에서는 조금 더, 17절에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야기하시죠. 뭐라고 하냐면 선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기서 저는 조금 더 주목이 가는 구절이 바로 선을 배우며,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고 학대받는 자를 돕는 것 부분들도 물론 중요한데, 우리가 선행, 어떤 게 선한 행동인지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것이 선행인지. 근데 여기서 적극적으로 선행을 배우라고 합니다. 선행을 배우며. 그러니까 이 선행, 착한 어떤 우리의 이런 어떤 행동 같은 거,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선한 행동, 선행, 사람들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거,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쁘게 하는 거, 배워야 되는 거죠. 저는 몰라요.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저 예전에 남동생에게 한번 걔가 중학교 때였는지 보리차를 한번 끓여보라고 했어요. 보리차를 좀 끓여봐라. 네, 동생 말이 가관이었어요. 몰라요. 어떻게 끓이는지 몰라요. 야, 물 거기 올리고 거기에다 그냥 보리차, 예전에 그 동서보리차 유행했죠. 그거 하나 넣으면 돼. 그거 그냥 모른다고. 야, 배우면 되지. 네, 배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잘 끓인다는 거. 네.
여튼 선행을 배우는 것, 배우는 자세가 중요하다. 자, 다시 말해서 악한 행동을 다 정리하고 깨끗이 씻고 깨끗하여지고, 그리고 거기서 적극적으로 선행을 배우고 정의를 구하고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들 또 이 약한 자들을 이제 도와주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뒤에서 한번 살펴볼 건데, 이런 모습은 바로 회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보여준다고 회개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회개라는 것은 잘못해서 잘못해서 하는 게 그렇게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 그러니까 행함이잖아요. 원래 이 죄라는 개념은, 히브리인들의 죄라는 개념은 화살이 과녁을 비껴 맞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이 말씀대로 가야 되는데 이게 비껴나갔어요. 그럼 다시 회개는 이걸 다시금 과녁으로 되돌리는 거, 타겟, 과녁 안으로 돌아오게 하는 거, 이게 바로 회개잖아요. 그래서 어떤 의지적인 것도 필요하죠. 그냥 알고 깨닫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깨닫고 다시 돌이키고 우리가 고백한 대로 그렇게 우리 행함으로 나아가는 것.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16절, 17절은 이 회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또 19절, 20절 살펴보기 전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의 뜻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자, 세 번째로 한번 살펴볼 건요. 19절, 20절 우리 같이 잠깐 지금 보기도 했지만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열매를 주신다는 거죠. 자, 이제 요 앞에서부터 출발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단지 보여지기 위한 제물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받지 않으셨어요. 두 번째, 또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은 거룩한 삶으로 이제 나오기를 이제 원하시면서 진정한 회개가 있기를 원하셨죠. 그거 중에 하나가 행동으로 내가 잘못한 부분들을 씻어내고 악행을 그치고 선을 배우고 그런 약한 사람들을 돕는 것. 그리고 이제 18절에서 18절까지였네요. 변론하는 거, 회개가. 그리고 19절까지 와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까지가 진짜 회개다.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는 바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다. 그러니까 16절부터 17절 그리고 18절까지 이거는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 네. 그리고 그거의 귀결점으로 진짜 회개는 바로 이거와 다 포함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게 바로 진짜 회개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이 모든 과정이 다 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사람, 그 모든 회개와 모든 부분들을 다 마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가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이 아름다운 소산을 주셔서 그것을 먹게 할 거라는 거죠. 아, 너무 좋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소산을 주셔서 그것을 먹게 하신다. 또 개인적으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죄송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놓치네요. 그런데 만약에 순종하지 않고 회개가 계속 회개를 하지 않으면 결국은 배반에 너희가 거절하고 배반하며 칼에 삼켜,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결국은 계속 거절하고 이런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오기를 배반하면, 우리 뭐 예전에 모세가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오면서 신명기 28장이죠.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잖아요. 그것처럼 되어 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빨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고 돌이켜야 되는 거죠. 아니면 그때 자기들이 선포했던 그 이야기처럼 그 저주가 그들에게 임하니까요. 자, 여기까지 제가 말씀 살펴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적용점은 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했는데 사실 이 부분이 너무나 좀 계속해서 어떤 숙제인 것 같아요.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좀 드려야 되는데 내가 정말 그러고 있냐. 그런데 평생 보면 열심히 드렸다고 하는데 뭔가 아쉬움이 남고 뭔가 아쉬움이 남잖아요. 최선을 다해 정말 막 머리가 터질 것 같고 가슴이 막 폐가 찢어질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찬양과 기도와 열심히 했는데도 나 돌아서면 더 많이 부족하고 또 뭔가 아쉽고 뭐 이런 부분들은 늘 일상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떤 진정성 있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정결, 또 순종, 모양만 없는 어떤 그런 어떤 경건이 아니라, 그러니까 모양만 있는 경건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 정말 하나님 앞에 진정한 삶으로서 예배를 드리는 것, 그냥 절기만 형식적으로 어떤 걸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예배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 사실은 요즘 코로나 시즌 다시 또 시작돼서 많이 확산되고 있는데 저는 이때가 너무 걱정이에요. 사실은 사람은 자율성을 띠고 자유롭게 이렇게 하는 게 참 좋은 것 같긴 해요. 근데 가끔씩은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인데 강제성을 좀 둬요. 왜냐면 사람은 좀 간사한 존재잖아요. 예전에 어른들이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다. 계속 편하고 편하고 편한 것만 추구하는 그런 우리 안에 어떤 죄성들이 연약함이 있잖아요. 게으름이 있고. 여러분 게으름도 죄입니다. 성경은 죄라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코로나가 되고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컴퓨터로 예배를 드리고 핸드폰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이때가 진짜 불안한 때다. 아니 어찌 보면 하나님이 어떤 그 옥석을 가리는 때 아닌가. 가라지와 알곡. 이제 이건 제가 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진짜 이럴 때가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정말 이 오늘 이사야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진짜 한번 매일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어떻게 하면 진정성 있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을 살아갈 수 있을지. 예전에는 강제성이 좀 있었어요. 예를 들어 공예배는 꼭 지켜야 된다는 강제성이 있었잖아요. 새벽 기도까지, 수요 예배까지 나와도 새벽 기도 나오면 그건 엄청난 사람이고, 그건 또 못 나오더라도 공예배라도 잘 지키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한때는 여러 교회에서도 예를 들어 장로님을 선출할 때 물질을 하나님께 잘 드리고 있는지, 그러니까 돈에 관계없이 그분의 그 규모에서 정확한 십일조를 하고 있는지, 또 주일 성수와 공예배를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게 다 데이터로 이렇게 해서 저희 보면서 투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장로님이 선출되기도 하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강제성이 있었기 때문에 스스로 어떤 지키는 부분도 있었는데, 요즘은 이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자칫하면 이런 어떤 신앙의 이런 좋은 모습들을 놓쳐버릴 수도 있겠다. 그러면 하나님께 책망받지 않겠나라는 그런 좀 걱정과 두려움이 좀 있습니다. 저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다시 한번 좀 사설이 길어졌는데 스스로 마음을 다시 한번 돌이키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내가 드리고 있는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또 아이들과의 또 유초등부 예배를 드릴 때 내가 진짜 진정성 있게 뭔가 준비하고 진정성 있게 설교하고 진정성 있게 아이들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여름 성경학교도 아이들하고 정말 진정성 있게 하고 있는가.
또 하나님 앞에 진정성 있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 또 내가 악한 걸 계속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원치 않은 모습들, 부끄러운 모습들을 계속하면서 또 예배 드리고 있는 건 아닌가? 스스로 한번 돌이켜 봅니다. 구체적인 적용은 여러분들 각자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정성 있는 예배를 드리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잘 섬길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